안녕. <laughs> 온준이, 엄마 사랑해. 어? 이빨도 보여주고 이제 이도 막 보여주고. <laughs> 온준이 지금 두 시간 반이나 잤어요. 온준이가 갑자기 낮잠을 두 시간 반이나 자서 그동안 굉장히 자유시간을 즐겼습니다. 효자야, 효자. 효자. 아유, 팅팅 부었다. 이 알밤 귀여워. 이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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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꾸. 턱살도 만져보고 볼살도 만져보고. 아빠한테 갈까? 온준아, 아빠? <laughs> 잘 잤어 근데? 너 진짜 푹 잤지? 자, 나가자. 온준이 밥 먹을 거예요. 일어나자마자 밥 먹을 거예요. 빨리 줘! 빨리 줘! 오늘은 한우 아욱죽. <laughs> 귀여워. 응? 냠냠냠냠냠냠. 사장님이 따로 없네요. 아이, 맛있어.
딴딴따단. 음, 안준이, 안준이.
<laughs>
음,
아빠 손잡으니까 좋아? 힝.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. 저 위에 잡으란다니까 자꾸.
다치겠다.
빨리 책상에 와야 될 텐데. 온준이 아빠한테 걸렸어. <laughs> 오만상이고. 온준이 지금 <laughs> 오만상이거든, 오만상. 울 거야. 으, 짜증나. 으, 짜증나. <laughs> 준아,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, 누구야? 누구야? 누가 이렇게 울어? 동일 인물 맞나? <laughs> 울지 마 해줘. 저기 누구야? 가을이 아니야?
온준이는 자고 일어나가지고 어쩌다 보니 또 밥 먹는 시간. 온준이 만세 해줘. <gasps> 온준이 만세! 만세! <laughs> 아이고, 그 누구한테 배웠어? 만세 누가, 누가 가르쳐줬어? <laughs> 온준이 누구한테 배우셨나요? 누구한테 배우신 거죠? 만세를? 만세! 만세! <laughs> 먹고 목욕하자. 온준이는 방금 목욕했어요. 그런데 로션 바르는 거 협조를 안 해주네, 아드님이. 옷도 안 입고 협조도 안 해주고 어디 다 넘으려고. <laughs> 참. 협조를 안 해주네, 협조를. <laughs> 로션 겨우 바르고 기저귀 겨우 입히고 이제 우리 온준이는 또 서가지고 한시를 가만히 안 있고 있습니다. 기분 좋아요 지금. 목욕해가지고 기분 좋지? 온준이 만세 해봐. 엄마 잡아줄게. 온준이 만세. 아. 여러분 대박이에요. 지금 온준이가 혼자 올라갔어요. 여기를. 여기를 혼자 올라갔는데 또 혼자 내려오려고 하네 얘가. 뭐야? 어구. 야 진짜 너무 왜 무서운 걸 몰라. 와, 여기 혼자 올라갔다가 혼자 내려오려고 하다가 제가 받쳐줬습니다. 와, 다치겠다 진짜. 이제 다시 혼자 노는 시간이야? 어이구 잘한다. 뽑았는데 또 있네. 아직까지 저 뒤에 걸 하나도 철거를 못해서 온준이가 혼자 노는 동안 저는 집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. 온준이 그거 들고 만세 하면은 되는 거야. 무시. 아까 온준이가 여섯 시에 자가지고 지금 일곱 시 오십팔 분이거든요. 아, 여섯 시에 자서 일곱 시에 깨가지고 다시 언제 잘지 모르겠어요. 온준이 마지막 분유라떼. 맛있게 드세요. 온준이가, 온준아 그 왜 저것까지 잡고 설까요? 아이고, 제가 감당이 안 됩니다, 장온준씨. <laughs> 그 와중에 뒤로 한번 보기는 감당이 안 돼요, 장온준씨. 우리 온준이 앉아보세요. 지금 한 손으로 잡았다고 잘난 체 하는 거야? 위험해.
온준아, 온준아 여기 와봐. 이리와. 또 도망간다 쟤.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까는 동안 온준이가 저 퍼즐을 가지고 계속 놀더라고요. <laughs> 뭐해? 우와, 잘한다. 우와, 온준이 잘하네. 그리고 이 매트리스도 치우고 하루 종일 정리를 한다고 했는데 정리를 하나도 안 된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는 애기집. 신나는 온준. 신났어. 온준이 엄마 뒤로 내려오라 했잖아. 온준아, 온준아, 잠깐만. 온준아 내려올 때는 요렇게, 요렇게 뒤로, 뒤로. 옳지, 잘했어요. 그런데 이상한 데 가지 마세요. 이거, 이거, 이걸 빨리 처리를 해야겠어요. 보행기. 타지도 않는 거 팔아버려야겠어. 온준이는 아직도 잘 놀고 있습니다. 저기 아까 전에 말했던 드디어 없어졌어요. 그 <laughs> 아기 침대랑 여기 요것도 남편이랑 같이 분해를 했고 지금 열 시가 다 돼가는데 온준이가 안 자네요. 온준이 놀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려고 저는 지금 밥을 하고 있습니다. 온준이 매트가 넓은 게 뭔가 집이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. 계속 봐도. 온준이 요리하는 동안 강제로 아빠랑 같이 있기. 뭐하냐 둘이? 제가 요리하는 동안 <laughs> 아빠랑 또 못 있겠다 해가지고 온준이를 태웠습니다. 졸리 점파. 아주 잘 놀아요. 아이 재밌어. <laughs> 야, 이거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? 졸리 점파 짬! 짜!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재밌어? 네, 한 거야.
그냥 그런데.
진짜. 준아, 밥 좀 먹자. <laughs> 왜 아빠한테 왜 달리냐? 결국 밥 먹는데 꼈죠.
온준이 이제 잘 거예요. <laughs> 지금 이제 열 시 반이 넘었습니다. 응? 자자, 온준. 옷 다 벗겨졌네.